좋아! 오늘 유비가 준비한 먹방은 대한민국의 스위스라고 불릴 수 있는 이 강원도에서 스위스 주민분들이 즐겨 먹는 오일 퐁듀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오일 퐁듀의 어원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이제 엄청 이제 춥고 스위스가 눈이 많이 내리면 밖을 못 나가잖아요. 그때 이제 딱딱한 빵을 와인을 곁들여서 그냥 빼야 네. 요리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꽂아줄 거예요, 여러분. 오늘 노른자룩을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오늘 노른자룩으로 선택한 이유요? 선택한 이유 없는데
파프리카 하나 꽂을 건데 그렇게 긴 꼬치를 쓰는 이유가 있나요?
이렇게 해먹어야 간지가 삽니다.
메이플 스토리.
오늘 요리 주제가 뭐야?
오일 퐁듀. 아니야, 오일에 튀기는 거였어. 고열에 있는 온도에 튀기는 거예요, 여러분. 브로콜리랑 야채 튀김 아니에요. 튀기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 근데 여러분 이거 튀김 아니고 오일에다가 샤브샤브처럼 담가 먹는 느낌이에요. 아 왜 자꾸 튀김이라 그래. 튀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튀기는 듯한 느낌이라고 표현하겠지만 이 기름에다가 얘를 이렇게 담가서 먹는 거라고. 샤브샤브. 알지? 이제 꼬챙이 2개 남았다. 뭘 꽂지 이거는? 다 꽂았다. 자, 이제 오일을 넣어볼게요. 일반 샤브샤브처럼 하는 거예요. 아, 일단 팬을 좀 달구고 panning 하는 거예요. Panning. 기름 넣고 살짝 panning 하는 거예요. Panning을 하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달라붙지 않기 위해서 panning을 한다고 하죠. 사실 근데 우리는 달라붙을 게 없는데 제가 순서를 잘못했어요. 미안해! 자, 열이 뜨겁게 달아오르네요. 이제 오일 넣을게요. 그치, 소독한 거지. 오! 야, 뭐야. 볼 들어갔는데? 아니, 볼이 여기 날라와서 더 들어간다고? 꿀벌 튀김 맛있지. 튀김할 때 올리브유를 사용하는 게 있나요? 퐁듀를 할 때는 올리브유를 하는 게 좋은데요. 그 올리브 오일 중에서도 퓨어 오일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를 사용하시면은 그건 올리브유 중에서도 그게 좀 가장 발열점이 높기 때문에 그걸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저 살짝 무슨 살짝 수행평가하는 느낌이거든? 일단 마늘을 먼저 좀 넣어줄 거거든요. 넣어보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튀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익혀졌거든요. 너무 빨리 익혀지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익혀지네? 기름이 너무 높아서 그런 걸까요? 일단 좀 먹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일단 먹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바베큐 소스에 마요네즈 섞인 맛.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마이모.
불을 약하게 해서 해볼게요. 양송이 겁나 맛있다. 채좀 나와. 와. 야, 역시 여러분, 마늘은 통으로 튀겨 먹어야 돼. 와, 찐이야, 찐. 맛있어. 그러니까 삶는다는 느낌은 이런 느낌인가 봐. 튀겨지지 않고 이게 진짜 고기가 삶아진 듯한 느낌이에요. 훨씬 맛있다. 이런 식의 느낌이에요. 고기 속? 잠깐만요. 그래, 아주 잘 익었어요. 질기지 않아. 딱 좋아, 딱 좋아. 맛있어. 이기네. 맛있다. 맛있어. 새우 한번 해볼까? 아직 외국 요리를 하기엔 난 많이 부족한 것 같아. 한국 요리랑 너무 달라. 진짜 맛있으면 됐어.
맛만 있다. 어, 예쁘다. 오. 아, 맛있어. 소고기가 좀 남았는데 오일 파스타를 하려면은 면을 1인분 계량하는 방법이 나왔는데, 페트병 뚜껑만큼이 1인분이라고? 그게 뭔 소리야? 어떤 게 1인분인데? 페트병 뚜껑만큼 뭘 넣어야 되는데? 페트병 뚜껑. 이게 1인분이야? 이게 여러분들 1인분이에요? 난 이런 거 재는 거 귀찮아. 오, 볼이다, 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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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괜찮아.
문어이. 한 입씩 보시고. 역시.